아빠 오실 거야. 그러니까 엄마 아빠 말씀 지켜야 돼. 지금 당장은 힘들고 이거 먹고 싶고 내 욕구가 가득하지만 엄마 아빠가 말을 했잖아. 오실 거라고. 그래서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권유합니다. 파워 학생 여러분들, 천국을 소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기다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해 그 나라를 이루가시는 주님, 그 크신 나라, 주님의 나라로 우리를 통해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나라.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
주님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 그렇습니다. 그 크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자리, 하나님 그곳 가운데 우리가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빛으로 소금으로 살겠습니다. 우리를 자녀로 백성답게 그곳에서 만드시고 그곳 가운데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 주의 한번 외치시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그 크신 나라, 주님의 나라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만드시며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 주님의 왕되심이, 주님의 주인 되심이 선포되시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 소금으로 빛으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으로 주님의 향기를 드리며 하나님 주님의 마음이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흘러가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주님의 맛을 낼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를 부르신 자리, 우리의 가정 속에 하나님 주님의 임재가, 하나님 살아계심이 하나님 증거되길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교회 파워 청소년 여러분, 윤영석 전도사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 저와 여러분이 파워라는 공동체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나서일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갑작스럽게 이별을 고하지만 사실은 우리 선생님들과 특별히 우리 세움팀 선생님들, 청년 선생님들과 그리고 우리 파워 리더십들과 이 시간까지 정말 정말 귀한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누구보다 기도함으로 준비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때론 여러분과 함께 예배함이 편하고 또 함께함이 너무나도 즐겁지만 또 하나님께서 더 나은 또 다른 길을 예비하신다면 우리가 그 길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더라도 그 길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어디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과 함께 예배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고요. 특별히 또 저에게 맡겨진 영혼들, 또 저에게 허락하시는 영혼들을 위해서 더욱더 헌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사역자가 되도록 전진하겠습니다. 지난 3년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셨는지 감사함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많은 것들을 했더라고요. 그 많은 일들을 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했고 또 어떤 일을 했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파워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고 더욱더 단단하게, 더욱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끄럽지 않게 우리의 사역들을 확장해 나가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특별히 삼일교회 다음 세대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들을 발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때로는 지난 꽉 채운 3년 동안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면서 여러분을 때론 혼내기도 하면서 또 뒤에서 남모르게 속상해하고 또 같이 아픔을 공감하면서 했던 모든 시간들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워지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원하고요. 우리 파워 학생들, 정말 하나님의 선택받은, 그리고 선택받은 우리 파워 학생들이 이제는 더 나아가 하나님 명령하신 그곳까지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또 이 수많은 유혹과 정말 진리를 위협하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말씀 앞에 더욱더 굳건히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저는 한 발짝 물러서서 여러분을 응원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어디에서든지 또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귀한 하나님의 예배자들과 청소년들과 청년들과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우리 파워 청소년 여러분들도 겉모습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고 오늘을 말씀으로 살아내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자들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사용하실 줄을 믿습니다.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또한 제가 생각나실 때마다 늘 기도해 주시고 이제 서로가 지지하고 응원하면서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동역하는 관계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함께했던 우리 파워 선생님들 늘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부족한 저를 품어주시고 또 아들처럼 여겨주시고 손 많이 가는 저를 하나하나 세심하게 사랑으로 안아주신 그 사랑을 잊지 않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정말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해 주시고 정말 간식으로 힘도 주시고 또 사역을 마치고 교회 돌아올 때면 또 힘을 내라고 함께 지지해 주셨던 많은 우리 선생님들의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작은 사랑 하나하나를 기억하면서 이제 그 사랑을 계속 흘려보낼 수 있도록 정말 귀한 사역자가 되도록 저 또한 전진하겠습니다. 우리 파워 선생님들도 맡겨진 사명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부족함을 잘 채워주시고 또 함께 동역해 주셔서 우리 선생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파워 공동체를 주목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들, 정말 이 10대, 너무나도 중요하고 소중한 이 10대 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예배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또 그 주인공들이 우리 파워 공동체 안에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너무나도 귀하고 귀한 우리 파워 공동체 너무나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말 우리 파워 공동체 너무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